시간을 모을 수도 있고
음.
공간을 모을 수도 있는 거야.
음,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는 드라이 아이스를 하나씩 집어넣을 겁니다. 여기다가. 그러면 이제 이게 색깔이 이 드라이 아이스가 들어가면서 산성도에 영향을 주겠죠. 산성도에 영향을 주면 여기 있는 색깔이 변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자, 이걸 이제 하나씩 집어넣을 테니까 한번 봅시다. 색깔이 어떻게 변하나. 자, 자, 색깔 어떻게 변하나. 어, 변했네. 색깔이 변했어, 변했어, 변했어. 야, 자, 저것도 변했네, 변했네. 아, 그냥 다 이게, 이게 지시약이 부족인가. 어? 거의 다 색깔이 하얗게 변해버렸네, 하얗게. 자, 보세요, 보세요. 아, 앉아. 또, 소연이 너 절로 가. 절로, 절로 가. 자, 어, 지금 옷 색깔이 저렇게 변했네. 예, 봐봐, 봐봐. 야, 이게 불안해서 움직일 수가 있나. 아, 봐봐, 재밌잖아. <laughs> 서돌아. 아이고, 아유, 나 이거 서돌이 봐. 웃겨 죽겠다, 나 진짜. 아, 웃겨 죽겠다. 야, 색깔 봐. 야, 이건 거의 여기 거의 빨간색이다. 야, 이거 저거 색깔 봐봐, 저거. <laughs> 색깔 아주 재밌지, 재밌지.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말고. 한 잔씩. 됐어. 됐어. 자, 요거를 이걸 볼까? 요거를 자, 고기. 소연이 절로 올라가, 절로. 절로 올라가, 절로. 소연이 절로. 푸들 이거. 됐다. 자, 요건 다 식용색소입니다. 아이고, 흘렀다, 흘렀어. 자, 요거를 여기다 하나 딱 넣고. 옳지. 이제 뭐 여기다 집어넣자. 아, 재밌다. 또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고. 아니야, 아니야, 토돌이. 토돌아. 너는 무슨 소리만 났다 하면 넌 도망가려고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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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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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소연이 거기. 소연이, 야, 이게 뭐냐 이게. <laughs> 토돌아, 토돌아, 소연 저리 가봐. 아이고 저 이놈아, 아이고 이놈아. 난 진짜 태어나서, 자, 야, 앉아, 앉아, 이렇게 앉아. 자, 토돌이, 토돌이 이렇게 해봐. 옳지, 옳지, 옳지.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앉아봐. 자, 건배, 건배, 건배. 아빠 건배, 건배, 건배. 예. <laughs> 예, 좋지, 좋지, 좋지. 음, 자, 자, 아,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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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고, 내 진짜. 아, 뭐, 이렇게 겁쟁이가 다 있냐. 세상에 겁쟁이가 다 있어. 아빠는 이제 뭐 할 거냐? 살짝, 조금만, 조금만 묻혀서, 이 정도, 이 정도면 될까? 됐지? 딱 해서, 자, 이렇게, 아하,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응? 이거 갖고, 자, 그거 먹어. 어, 먹어. 자, 자, 아, 저거는 금방. <laughs> 에휴, 신난다. 예, 금방, 예, 금방 터져버리지. 우! <laughs> 다시 이렇게 해서, 응? 딱, 딱, 야, 또 이렇게 빼. 응? 네. 우, 우. <laughs> 하나 더 넣을까, 여기다가? 여기다 하나 더 넣어? 응? 자, 더 넣자, 여기다. 야, 하나 더 넣자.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서 손이 올라가, 저기 올라가. 손이 올라가. 너 먹을 게 거기 있어서 거기 있는 거지, 너. 자, 응? 소연아.
자, <laughs> 여기다 하나 더 넣을까? 자, 여기다 하나 더 넣을까? 후. 저쪽에도 하나 더 넣을까? 후, 후, 이제, 후, 후, 이제 하나 더 넣어, 하나 더 넣어. 후. 손이 올라가. 어, 어, 올라가. 오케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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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소연이도 이거 하나 들어봐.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옳지, 이렇게 하나 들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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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빠하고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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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옳지, 건배. 예, 건배, 건배. 이렇게, 이렇게. 아이, 세 개 한꺼번에 이렇게 쓱 하면 안 되나? 뭐 꺼졌나봐. 아, 아, 야, Todol아, 너 엄청 잘생겼다, 너. 어? 너 엄청 잘생겼다, 너. <laughs> 우, 우.